야, 오늘 축하드립니다.
아, 그러게. 이게 이제 드디어 유튜브, 예, 처음이, 예, 떨리네, 진짜 이거.
예. <laughs> 떨려. 그래서 오늘은 대전까지 토요일 날 이 잘생긴 아바스 대표 박만수를 찾아오셨고, 제가 머리가 벗겨지긴 했지만 좀 핸섬맨입니다.
<laughs> 어, 어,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사장 이 빨리 끼워.
핸섬맨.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하느냐, 오늘 홍 사장님은 이제 유튜버가 되고 마스크 영상을 올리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저도 끼워야 돼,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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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오늘 기쁨을 좀 나눠주시죠. 이 기쁨을.
진짜 이게, 예, 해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다 그래갖고 그냥 뭐 하다가 딴 거 미뤄두고 미뤄두고 하다 보니까 중요하다고 생각지도 안 하고 그렇게 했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이거 아니었나 싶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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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냐면 많이 돌아다닐 그 유튜브는 24시간 잠도 안 자고 나를 홍보시켜주는 아주 기가 막힌 프렌드자 인공지능이 나를 또 다 해가지고 이렇게 홍보시켜주는, 홍보시켜 하려니까 홍봉택 사장,
예. 어, 음, 예, 음, 음, 그렇죠. 어, 맞아요.
홍보로 태어난 분 같으네.
예, 맞습니다.
홍봉택.
예. 홍보하기 위해서 태어난.
홍보. 되게 홍보.
그래서 제 거를 홍보해야 되는데 이제 그동안 남의 걸 해줬어.
<laughs> 자, 그러니까 아니 사장님은 홍보하기 위해서 택함을 받은 분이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지금부터는 제 거를 시작하는. 네.
홍봉택. 내 이름 풀었어요.
<laughs>
풀었어. 자, 이제 오늘 간단하게 이제 뭐 얘기하시죠.
그래요. 저 진짜 그 명품 오토 마스크를 만드시는 우리 사장님을 뵙게 돼서 참 영광이고, 또한
기쁨을 나눠줘. 이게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네, 감사합니다. 저를 첫 번째 게스트로 사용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렇죠. 또한 그 제가 또 이 마스크를 유통하기 위한 유통 사장으로서 또 이제 예, 또 유튜브를 하게 되는 첫날, 제 이 관계무량합니다.
채널을 구성해서.
이 기쁨.
이게 이제 50대의 기쁨이 뭐냐면, 50대에 어떤 분 기타도 배우고, 색소폰도 배우고, 요즘 38, 38, 30, 386 세대가 다 그런 취미를 갖더라고요.
음, 음. 다 배워야죠.
근데 우리가 유튜브를 아는데 접근이 안 됐어요.
그렇지. 음, 음.
응? 이거 쉬운데 오늘 채널 뚫었잖아요.
아, 맞아요.
이제 홍봉택 홍보를 위해서 택함 받은 우리 홍봉택 사장님의 앞길에 이제 거침없이 세상에 돌파해서 거침없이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첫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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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채널 이름 대고.
채널 이름 리필타임.
리필타임 TV.
자, 리필타임 TV.
자,
자, 하나, 둘, 셋.
타임 TV 화이팅!
리필타임 TV 화이팅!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요.
여기 해.
아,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아니, 먼저 선포하고 나는 이렇게.
자, 리필타임 TV.
여기 보면서.
자, 리필타임 TV 채널 화이팅.
내가 잘 됩니다. 잘 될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리틀파는 TV.
리필타임 TV 채널 화이팅!
잘 될 겁니다. 화이팅! 고! 고! 예, 눌러주세요, 나중에. 자, 이거 누르면? 이거?